오늘은 연애에 크게 관심 없는 ISTJ를 꼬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는 ISTJ의 전체 사고 흐름을 관통하는 얘기이므로
모든 생활 영역에 전방위적으로 침투할 수 있습니다.
만약 ISTJ에게 먼저 호의를 베풀었을 때 ISTJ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ISTJ 기준 아무리 관심 없는 사람이어도 고마워서 호의에 보답하려고 합니다.
반면 ISTJ 기준 호감 있는 사람의 호의를 받았다면
보답을 넘어 더 호의를 베푸려고 할 것입니다.
이걸 활용해서 상대는 ISTJ에게 호의를 베풀라는 미션을 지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애 초반 숙맥 ISTJ에게 선톡, 선전화를 한 후 다음에 시간 날 때 여유 있을 때 먼저 전화해줘라고 하며
ISTJ는 이걸 하나의 미션, 숙제라고 인식합니다. 그리고 ISTJ는 이를 잘 해결하기 위해 스스로 적절한 타이밍을 살피고 실행에 옮깁니다.
이렇게 ISTJ가 미처 몰랐거나 잘 못하는 것들을 기분 안 나쁘게 딥러닝 시킬 수 있습니다.
1. 대화가 끊길 때쯤 일상적인 질문할 것.
잇티제에게 잘 잤어? 뭐해? 밥 먹었어? 집 왔어? 는
영어 시간에 배웠던 Hello, I'm fine, thank you 와 같습니다.
그만큼 일상적이면서 중요한 질문들이니
대화가 막힐 것 같을 때 적재적소에 활용하면 여러모로 좋습니다.
2. 잇티제가 대답할 수 있는 질문할 것. 상상력이 부족한 잇티제는 대답하기 힘들거나 막막한 내용의 카톡을 보면 읽씹하거나 가만히 냅둡니다.
이 과정에서 상대는 자신을 안 좋아하는 줄 알고 단념합니다. 이때 상대는 잇티제에게 뚜렷한 내용으로 질문하면 답변 올 확률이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 나 이제 밥 먹는다 맛있게 먹어라고 하면
잇티제는 답장할 가치를 못 느낄 수 있습니다.
이땐 나 지금 밥 먹고 있어. 넌 뭐 먹고 있어? 라고 하면
잇티제는 답장할 내용을 생각합니다. 3. 읽씹해도 괜찮아. 대신 전화로 혼내줄게.
잇티제도 살다 보면 부득이하게 읽씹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행동에 의미 부여할 필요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잇티제가 잘하지 않는 전화를 선점해 잇티제를 내 걸로 만드는 매개체로 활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잠깐의 통화로 한나절 정도 연락을 내려놔도 되니.
잇티제도 처음엔 뚝딱거려도 서서히 적응하면서 통화 시간을 기다릴 것입니다.
1. 할 말을 줄이고 잇티제의 말을 경청해 줄 것.
잇티제의 바운더리에 들어가려면 먼저 잇티제의 말을 들어줍시다.
만약 단체에서 분위기를 주도하는 유형이라면 분위기를 리드하면서 잇티제의 말을 듣도록 귀 기울여 줍시다.
이때 몰이하듯이 잇티제에게 말하게끔 부담을 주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의견을 주고받는 느낌으로 대화를 유도하면 좋습니다.
2. 무언가에 열중하는 모습 보여주기.
잇티제는 어떤 분야에서 전문가 칭호를 얻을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보고 배울 점이 많을 것 같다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전문가 타이틀에 부담 갖지 말고 사소한 것이어도 상관없습니다. 특히 잇티제가 좋아하는 분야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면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여기서 잇티제의 2차 바운더리까지 들어갈 수 있는 필살기가 있는데요.
잇티제는 최대한 감정 기복 없이 살아가려고 노력하지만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감정 기복이 풀릴 때가 있습니다. 평소 호감이 있었지만 잘 이뤄지지 않았을 때 잇티제는 그냥 넘어갑니다.
하지만 상대방과 교류하는 시간이 늘고 직간접적으로 호감을 확인하면
잇티제도 예상치 못하게 선을 넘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상대의 반응이 향후 상황을 결정지을 수 있습니다.
이때 확실히 교제를 시작할 것인지 아님 잠깐 스쳐 지나간 감정이었는지
서로 명확히 의견을 주고받아야 합니다.
얼렁뚱땅 넘어갔다간 나중에 어떤 사람은 교제했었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그런 적 없다, 만난 적 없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잇티제와 스킨십을 했다면 꼭 앞으로의 관계 정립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잇티제는 특수 상황을 제외하면 가급적 개인 루틴을 지키면서 살아갑니다.
그 과정에서 좋아하는 사람이 파고들면 자체 교통 정리를 시작합니다.
잇티제 주요 루틴 중에서 우선순위 재배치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루틴은 축소하고 어떤 루틴은 제거해서 좋아하는 사람과 어울릴 시간을 확보해둡니다.
예를 들어 회사를 운영하느라 요일 개념 없이 열일하는 미혼 잇티제에게
천생연분이라 느껴지는 애인과 교제를 시작하면
잇티제는 불필요한 업무를 축소하고
애인과 어울릴 시간을 지정합니다.
And 애인과의 시간에 집중할 수 있게 backup 마련해둡니다. 뚝뚝뚝뚝.
ISTJ가 연애를 시작할지 말지 망설일 때가 있습니다. 주로 ISTJ의 상대에 대한 확신이 확실하게 들지 않아서 고민하고 있을 때 발생합니다. 이때 ISTJ는 애매한 스탠스를 취할 수 있는데 상대 입장에선 답답한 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다. 이때 ISTJ의 고구마 행동에 대처하는 방법은 두 가지 있습니다. 1. 더 세게 밀어붙이는 것입니다. 만약 ISTJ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면 단호하게 거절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이 확실한 시그널을 많이 주면 ISTJ는 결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2. 데드라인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ISTJ의 결정을 천년만년 기다릴 순 없는 법입니다. 그러므로 ISTJ에게 대놓고 결정할 시간을 정해주고 데드라인이 지났는데도 아무 답변이 없으면 거절의 표시라고 간주하겠다고 합시다. 그러면 ISTJ는 제한된 시간 내에 상대에 대한 관찰을 집중적으로 하고 최종 결정을 내릴 것입니다.
이 영상은 ISTJ 뚝딱이 로봇을 온전히 이해하기 어려운 F 유형 분들에 맞춰서 제작했습니다. F 유형이 ISTJ 유형의 특징을 모방하면서 조금씩 이해하는 방법입니다. 첫째, F 유형의 복합적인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현한다. 만약 표현이 어렵다면 노트에 쭉 적은 후 요약해서 보여준다. 둘째, ISTJ가 이해하기 어려운 추상적, 비유적 표현을 최대한 자제한다. 특히 시공간을 초월하는 표현은 ISTJ와의 대화 단절을 초래할 수 있으니 주의하도록 한다. 셋째, 비속어를 쓰지 않는 선에서 팩트폭행 방식으로 최대한 직설적으로 표현한다. 돌려서 말하는 변화구 10개보다 대놓고 세게 말하는 돌직구 1개가 ISTJ에게 더 잘 먹힌다.
잇티제는 여행 가기 전 만반의 준비를 합니다.
비행기, 기차 등을 고려한 교통비부터.
호텔, 관광지, 식당 등을 예약해서 실수 없이 서류를 준비합니다.
이때 상대방이 각별히 신경 쓰면 좋은 점이 있을까요?
먼저 잇티제가 준비하는 물품들을 따라 챙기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잇티제가 호텔 예약 확인서를 챙겼지만
혹시 모르니 한 장 더 챙겨가면 나중에 요긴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잇티제와의 철저한 분업화가 즐거운 여행의 성패를 가릅니다.
예를 들어 잇티제가 예산 스케줄을 기획한다면
상대는 잇티제가 집중할 때 옆에서 미처리된 일들을 도맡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돌발 변수 상황에 약한 잇티제에게 순간적인 기지를 발휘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잇티제가 고른 여행지에 갔지만 임시 휴무일 때
빠르게 지도 어플을 켜서 근처 여행지를 알려주면 됩니다. 여기서 가급적 잇티제를 탓하지 않고 어쩔 수 없었다고 위로해주면
속으로 정말 좋아할 것입니다. ISTJ와 안면을 트지 않은 상황에서 접근하면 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정석적인 방법은 제3자를 통해 ISTJ에게 정식으로 소개하는 것입니다.
학생이라면 적당히 인사하고 넘어가면 되고,
직장인이라면 통소명하고 명함 교환하는 정도면 됩니다.
그렇게 안면을 튼 후 처음부터 1대1로 만나는 것은 비추천합니다.
ISTJ가 또다시 의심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3자와 함께 놀러가는 전략을 택해야 합니다.
ISTJ는 제3자를 믿고 상대에 대한 경계심을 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ISTJ에게 관심 있는 분은 제3자와 같이 다닌다고 불편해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제3자가 ISTJ에게 임시 보증해주는 사이라고 생각한다면 제3자를 소중히 대해야 한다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안 친한 ISTJ에게 flirting하는 방법은 있을까요?
뒤늦게 ISTJ에게 호감을 갖게 됐지만 이미 ISTJ로부터 비호감 스택이 쌓여 기회가 차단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빠르고 합법적으로 비호감 탈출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ISTJ의 조언을 수용하고 달라진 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ISTJ의 잔소리는 애정 표현과 같다고 이미 여러 차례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ISTJ의 비호감 스택은 대부분 상대가 그 잔소리를 무시했을 때 누적됩니다.
각자 나름대로의 사연이 있었다고 생각하지만 ISTJ의 비호감 스택을 제거하려면 일단 ISTJ의 조언을 전격 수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조언을 수용한 뒤 before and after를 말해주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ISTJ가 ENFP에게 말하기 전에 생각해보고 말이라는 조언을
ENFP가 기분 나빠서 수용하지 않았다면
ISTJ는 자신의 잔소리를 흘려들었다는 것에 대해 실망하고 거리를 둡니다.
여기서 ENFP는 ISTJ가 왜 그런 직언을 했는지 생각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고칠 부분이 있으면 고치고 ISTJ에게 직언을 수용하기 전후 달라진 점을 말해주면 됩니다.
처음엔 ISTJ가 의심해도 달라진 점을 계속 보여주면 서서히 신뢰를 주기 시작할 것입니다. ISTJ에게 칭찬할 때 이렇게 해야 효과적입니다.
ISTJ에게 칭찬할 때 가급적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말해주세요.
예를 들어 ISTJ에게 귀엽다, 예쁘다라고 칭찬하면
ISTJ는 어떤 점이 귀엽고 깜찍한지 몰라서 뚝딱거립니다.
따라서 ISTJ에게 어린아이가 지나갈 때마다 생글생글 웃어주는 모습이 귀여워 라고 얘기하면
ISTJ는 귀엽다라는 추상적 단어를 좀 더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ISTJ는 이런 과정을 통해 상대가 어떤 행동을 좋아하는지 셀프 딥러닝을 진행합니다.
그로 인해 끊임없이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선순환 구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ISTJ 뚝배기 로봇에게 빠져든 분들께서 많이들 진입장벽이 높다고 합니다.
이는 ISTJ와 충분히 친분을 쌓지 않고 바로 썸 단계로 넘어갈 때 대부분 발생합니다.
ISTJ와 어느 정도 친분을 쌓는다는 것은 각자 거의 모든 인적사항을 서로 공유했다는 뜻입니다.
가족관계는 어떻게 되고 친친과 주로 뭐하고 시간을 보내는지, 하루하루 어떤 일상을 소화하는지 얼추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런 딥한 관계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이 시간입니다.
사골 육수를 1시간 끓인 것과 12시간 끓인 결과물은 차원이 다릅니다.
시간을 두고 차근차근 접근하면 ISTJ도 경계를 풀고 본인의 정보를 알려줄 것입니다. 그렇다면 ISTJ와 더 빠르게 친해지는 방법이 있을까요?
1단계 이상형이 있는지 물어보고 비교할 것.
호감 신호가 확인되지만 조금 애매모호할 때 ISTJ에게 이상형을 물어보면
이상형을 짝사랑 상대와 비슷한 모습으로 알려줄 수 있습니다.
설령 정반대로 나왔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ISTJ는 본인의 호감 신호가 발각되는 걸 싫어해 숨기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짝사랑 상대에게 오히려 반대로 말할 수 있습니다.
2단계 친구에게 부탁해서 ISTJ와 몰아가기 후 반응 보기.
썸 타는 분위기로 몰아줄 친구를 구해서 ISTJ와 엮어준 후 반응을 봅시다.
만약 ISTJ가 정색하면서 거절하면 그건 호감 신호가 아닌 것입니다. 만약 조금이라도 똑딱거리고 어쩔 줄 몰라 하면
호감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3단계 자신의 TMI를 제공했을 때 나중에 ISTJ가 해준다. 먼저 ISTJ가 느끼는 진정한 남사친 여사친은 많지 않습니다.
20대 대학생 때 만나서 친분을 쌓는 경우도 있지만
진짜 남사친 여사친의 경우 10대 때 만나서 친분을 쌓은 경우입니다.
보통 그런 친구들은 서로의 흑역사를 목격하고 공유한 돈독한 사이입니다.
그래서 ISTJ가 함부로 이성 친구로 느끼기 어렵습니다.
반면 짝사랑 상대는 어떻게 대할까요?
제3자가 봐도 ISTJ가 짝사랑 상대를 소중히 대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ISTJ는 너무 자신을 감추려다가
짝사랑 상대가 이 사실을 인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짝사랑 상대가 ISTJ의 호감 신호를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당신은 텃밭을 가꾸는 초보 정원사입니다. 당신은 ISTJ라는 꽃을 처음 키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ISTJ라는 꽃은 처음에 잘 세팅해 놓으면 알아서 쑥쑥 잘 자라는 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초반에 다루기 까다롭다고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ISTJ 해바라기에 필요한 것은 꾸준한 광합성, 주기적인 수분 공급, 급성장할 때 받쳐줄 지지대 등이 있습니다. 초반에 이 해바라기를 어떻게 기를 것인지 파악하고 잘 조율한다면 중반부터는 알아서 잘 클 수 있습니다. 이렇듯 ISTJ와의 연애는 대부분 연애 초반 큰 어려움을 겪지만 이를 잘 극복하면 장기 연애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ISTJ를 꽃 키운다는 역발상 느낌으로 접근하면 오히려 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영상을 통해 ISTJ의 잔소리는 애정 표현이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ISTJ 본인이 관심 있거나 잔소리를 했을 때 수용할 것 같은 사람에게 잔소리를 합니다.
물론 상대 입장에서는 다짜고짜 잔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만약 ISTJ의 잔소리를 납득할 수 없다면 합당한 이유를 통해 ISTJ의 의견을 철회시켜야 합니다.
하지만 ISTJ는 대부분 오래 지켜본 후 잔소리를 하는 거라 반박당할 확률이 높지 않습니다. 만약 ISTJ와 썸을 타고 있는데 잔소리를 듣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ISTJ와 안 친할 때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약속을 잡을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땐 어딜 놀러 가자는 말보다는 식사 약속을 잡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데이트 우선순위를 식사 1순위로 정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근사하거나 값비싸 보이는 곳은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블루리본, 미쉐린 가이드에 선정된 맛집을 물색해 제안해봅시다. 혼자 밥 먹긴 좀 그런데 같이 가서 식사해보고 싶다는 말투로 제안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ISTJ의 거주지를 고려해서 빠르게 올 수 있는 곳을 정하면 성공 확률이 상승합니다. 첫 데이트할 때 식사, 디저트에만 집중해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뚝딱. 제 영상을 통해 ISTJ와 혼인신고하시길 기원합니다. 잇티제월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선공개 영상, 확장판 독점 영상, 댓글 최우선 답변, ASMR 등 다양한 멤버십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 카드를 클릭해 가입해주세요.